음, 수면, 수면. 릴리한테 맞으면 몸에 가루가 묻어요.
가루 가루, 오케이.
저 얼건, 마나문의 얼건, 일본도 이렇게 살게요, 템.
음.
일본도?
아, 일본도 이름이 뭐였지?
일본도가 <laughs> 뭐야?
아,
어, 뭐야, 여기 있다, 릴리아.
어, 뭐야? 오.
오케이.
뭐야, 뭐야.
고라니 걸.
어, 귀여워.
<laughs> 여기서 갑자기 고라니 걸이 나온다고?
고라니 걸.
고라니거리?
고라니 걸이 여기서?
요즘 고라니걸 로아하잖아.
고라니 걸 대가리 깨졌잖아. 뇌수가 줄줄 흐르던데?
로아, 로, 뭐 육수가 줄줄 흐른다니?
뇌수요, 뇌수.
<laughs> 머리가 깨져가지고.
<laughs> 아이, 뭔 말도 안 되는 뇌수, 뇌수.
아, 뇌수 육수가 <laughs> 미안해.
아, 내가 싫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
아유,
난 그 말 너무 싫어.
잘못 들었어.
이런 거 누가 가르쳐 준 거야.
아, 진짜 스트레스 받네.
아, <laughs> 내 말이.
아니야, 이지리얼하는 애들 왜 다 그러는 거야.
이런 거 누가 가르친 거야. 그런 거 배우면 안 돼.
이상한 것만 배웠어.
좋은 거 배워갑니다.
누가 그런 거 가르쳐줬어.
어, 세다. 아이고.
이거 미드 이렙갱 살짝 찔러보고 그래 레드 갈게요. 그렇게 막 부담 안 가지셔도 돼요. 그냥 혹시 풀 빠지면은 빠지는 대로 한번 가는 거.
알겠습니다. 부담, 부담.
어.
어, 어, 좀 빼는데? 와든가?
와드 했나 보다. 그냥 갈게요.
어, 어.
<laughs> 그냥 감, 그냥 감.
오케이. 가십시오.
예. 뭐야, 여기.
오케이, 고라니 확인. 아, 뭐지? 이름? 릴리아.
이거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.
릴리아. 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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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,
나도 가는 중, 나도 가는 중. 오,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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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나이스.
좋아요.
잉, 합류 속도 뭐야.
너무 마음이 급했어.
잉 플래시로 합류했어.
마음이 급해버렸어.
날 너무 좋아해, 잉.
맞아.
사랑해요.
사랑해요.
사랑해.
사랑해.
<laughs> 훈훈해.
이거 가고 싶은데.
거의 와드일 거야, 아마. 나 갈게.
오.
아깝다.
나이스. 집 갔다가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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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. 나 이거 뺄게, 뺄게, 뺄게.
뺄 수 있어? 오케이, 오케이.
어, 뺄 수 있어.
뺐어, 뺐어.
릴리아 좀 하네.
오케이.
오리아나 여기.
우리 정글 뭉치고 있으니까 조금 땡기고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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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좆됐다.
봐줄게, 나 봐줄게.
아이고야.
조금만 따라봐.
아.
계속 들어와.
와.
아이고, 하네.
아이고,
와,
아, 그냥 받아 먹을게, 이거. 물량 있어.
무서워, 릴리아.
감사합니다.
아니, 저거는 놓칠 수 없지.
Good.
근데 초반에 궁금한 게,
오, 잉 조심, 잉 조심.
어, 릴리아다.
호주 조심 막.
오리아나 공 빠짐. 미드 미야.
top 힘들어? 아래쪽으로 빠질래? 힘들면? 아래쪽으로,
어, 나
미드 미야.
아래쪽으로.
근데 이거 약간 위험하거든?
이쪽으로, 이쪽으로.
아, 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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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오케이, 오케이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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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이거 노플이지 않나? 오케이, 오케이.
빼, 빼, 빼.
뺄까?
나 이거 레드 먹고 밥 top 가볼게.
bottom 각.
여기 릴리아 있거든?
그거 조심해, 조심해. 이쪽으로 빠져, 이쪽, 이쪽.
어, 오케이. 어, 다 간다.
저 도와줘,
공
나 뺄 수 있어,
도와줘.
없어.
아, 아,
뺄 수 있어.
우리
뺄
아, 이거, 이거, 이거 빼,
공
수 있어.
빼,
오케이, 오케이.
없어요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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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,
어,
지원 안
빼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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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게.
돼요.
어, 뺄 수 있어, 뺄 수 있어, 뺐으면 됐어.
오케이.
어, 이거 와야 되는데, 이러면?
나 왔어, 나 왔어, 나 왔어, 나 왔어.
나 궁 없어요?
나이스.
좋아.
오케이.
먹어. 짧다.
나이스.
나 레드야.
어이구야.
나 레드야, 나 레드야.
레드야? 계속 따라가?
어, 여기 우리 하나?
안 될 것 같은데?
안 되겠다.
오케이, 오케이.
까비. 여기까지 쳐야 될 듯.
까비.
나 안 도와줘도 되지?
어, 안 도와줘도 돼.
아, 잘못 먹었.
오.
근데 봇 잘 안 싸우지?
응, 도착. 어, 궁 썼다, 궁 썼다.
음, 어, 왔어, 왔어, 왔어.
오, 한 명.
가자, 가자.
나 보고 있거든, 나 보고 있어, 나 보고 있어, 나 보고 있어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나 탔어? 나이스.
나이스. 합류가 좋아.
와.
합류 너무 좋은데?
합류 조합이라 빨라. 그 너무 무리하지 마, 너무 무리하지 마.
오케이.
오!
알았어.
네네.
까비! 까비, 까비.
어, 됐다.
오케이, 플래시 봤어.
이거 빠르게 밀어보자, 한번.
빠르게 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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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
응.
오케이.
이거 미드 한 웨이브 내가 먹게.
이거 나 한번 안에 다이브 돼? 나 걸면은 이거 타릭 궁 빠졌잖아.
어, 미드, 그거, 알았어.
되지?
아야.
이거 잡으면 돼, 이거 잡으면 돼. 아이고. 이거, 이거. 못 잡나?
음,
오케이.
나, 내가 지금 너무 이쪽으로 잘못 왔다. 미안해.
아니요, 괜찮아요.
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.
No.
음, 아니, 잡았으면 됐어, 잡았으면 됐어. 어차피 난 이거 top텔이 있어서 바로 텔 타고 가면 됐어.
내가 먹었다.
손해 아니야.
왔어, 왔어, 왔어.
오.
어, 릴리아 또 왔다.
릴리아 바, bottom이야? 그 빼, 그냥 빼, 그냥 빼.
아, 나, 나도 가기만.
아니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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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 수 있어, 뺄 수 있어.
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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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알았어.
나이스.
좋아요.
이거 누구 텔 빠졌는데?
여기 바에게 먹겠다.
이거 저기 오리아나 텔 빠짐.
응. 바에게 먹을 것 같은데, 릴리아.
줘, 줘도 돼, 상관없어. 근데 이거 안 주나?
아, 저도 돼?
됐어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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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조금만.
나 안 되겠는데, 이거?
아,
아이고,
이거 욕 먹자, 욕
나.
까비, 까비. 내 미드가, 미드가, 미드가.
먹자.
알았어, 알았어.
욕 먹자.
나이스.
Nice, nice.
그렇지.
어, 미드 집 간다.
그렇게 피하면 돼, 큐는.
안 간다.
이거 mid dive 하자, mid dive 하자.
정글 왔나? 알았어.
기다려봐. 삼, 이, 일, 들어감.
음,
Nice.
됐어, 나이스.
좋아요.
음, 근데 먹고 가야 돼.
보통 있어서 맞춘 다음에 궁 쓰거든? 근데 지금 궁 없어서 못고.
Nice.
왔다. 릴리아 왔어.
이거 일리아 bottom, 릴리아 bottom.
빼, 빼.
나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그거 뭐야. 쉔 궁도 있고 갈리오 궁도 있어.
아이고.
어, 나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간다.
어, 아, 너무 막 썼다.
이거 타릭만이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.
타리공, 타리공.
나이스.
이거, 이거, 피오라 봐줘야 돼.
피오라 봐주세요.
피오라 봐줘, 피오라 봐줘.
피오라 봐주세요.
아,
미안해. 아, 내가 힐을, 아, 미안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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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냥 내가 한 대라도 더 때릴걸.
어, 잘했어, 잘했어.
괜찮아, 잘했어. 이거 bottom함 따고.
어.
어, 이거 가자.
나 빠르게 가고는 있어.
나 공일 분.
안 가도 될 것 같아.
아, 좋아요. 전령이거든? 이거 얼른 밀고, 전령 얼른, 음.
이거 미드함 가자.
어, 우리 전령 죽었네.
미드함 가자.
아, 그래도 한 번 부딪혔거든요?
어.
미드함 갈게.
나 미드 한 번 갔다 올게.
아, 이거.
조심해. Bottom 조심해.
이거 top이야, top이야.
이렇게.
갈려. 살았어.
나 어떡해.
그렇지.
나이스!
어,
와우.
나이스!
뭐야.
아니, 뭔데, 궁!
아무것도 안 했는데.
갑니다. 이거 갈게요.
뭐야? 어, 또 간다,
예?
어, 쉣.
또 간다. 뭐, 뭐야?
늦었지?
뭐야.
잘해, 릴리아 사기야.
이야, 생각보다 미쳤네.
자연스럽게 미드로 와버렸다.
릴리아스?
이제 몸에 익은 거냐고, 오이, 오이.
<laughs>
진정한 원딜러가 되는 거냐고.
물 흐르듯 스와트해버렸다고.
이러고 이제 저기 허구한 날 징징거리면 진짜 부실골 원딜이다 이거. 솔랭이 그 부실골 원딜. 그 알지? 아니 우리 팀 안 지키고 나 뭐함 이러고 막.
디귿디귿.
야, 지켜줘!
맞아.
이미 안 지키고 뭐하냐?
소니쇼가 그렇게 흑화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
<laughs>
당신은 깨끗한 원딜러가 되길 바래.
이미 흑화해버렸다고.
<laughs> 아 그래? 아까 많고 많은 할 때부터 알아봤다 내가.
안 오네.
올만 했는데.
좋아요.
아 이거 피오라는 각, 어 이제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
어, 다 왔다. 돼, 이거?
이거 갈리오 돼?
갈리오 나 뭔데 너무, 아, 나 텔 없어.
나 궁은 되거든?
나 못 가. 아, 까비.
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.
나 궁 안 써도 될 것 같아서 안 쓸게.
음...
오케이.
나이스.
파리. 파리.
테론, 테론.
아, 이게 안 돼.
참나까비.
너무 아깝다.
오!
힐 들어갔어요.
어, 나 간다.
갈게요. 갈게요. 갈게요.
오케이. 어, 이거 되나?
아, 보.
약간.
어, 나 뭐야, 나 살려줘.
안 돼, 안 돼. 우리, 우리 자르반, 우리 자르반, 우리 자르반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떻게 줘봐.
아, 씨발, 나가.
주봐, 주봐.
아, 내가
<laughs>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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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나와, 나와. 내가 저기 뇌절했어. 미안해.
자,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 와. 화살표를 따라와.
아.
<laughs> 다들
단체로 상실해버렸잖아.
너무 멀리 가.
단체로 미쳐가지고.
아이고, 방향 감각 상실하고 이런
위험했어, 위험했어.
<laughs>
소리꾼이야. 뭐야.
아, 그래도 전우애를 느꼈어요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다 여기서.
외롭지 않았어.
피해 좀 먹겠습니다.
어, 어, 싸운다.
어, 뒤에 너무 많은데, 뒤에 너무 많아요.
안 돼.
이거 되나? 나 탔어, 나 탔어, 나 탔어.
저 가요, 가요, 가요. 이주님 이리로 와주세요.
아이고.
아!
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나이스.
오케이. 갈까?
와, 세다.
이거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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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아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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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야 돼. 이거 빠져야 돼.
어, 이거, 이거, 이거 애매해.
어, 빠져, 빠져.
이거 애매해.
난, 난 늦었어.
이거 애매해.
난 늦었어. 날 버려.
아이고야, 나 가는 중이긴 한데.
그냥 빼야 돼, 빼야 돼.
아니야, 아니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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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어, 훈수 빠졌다, 훈수 빠졌어.
나, 나 딜이 세긴 하거든? 근데?
와.
여기, 여기 피, 딸피 너무 많거든?
나 갈게. 아이고, 큰일 났다, 이거. 나이스.
예.
오케이.
밀고 바론, 바론까지는 에반가?
어,
어, 바로는 피가 조금 에반
에바겠지?
바론까지는 힘들 듯?
것 같아.
컨디션 별로 안 좋아가지고.
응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용으로 저는 바로 달, 달릴게요.
오케이. 나도 용쪽 갈게요.
나 이쪽 시야는 먹어야겠다.
아이고야.
나 갈게, 나 간다.
아이고.
어, 미안.
어, 안 뺏겼다, 그래도.
이거 수면 못 걸어서 큰일 날 뻔했다.
나야, 나, 나.
오케이.
오케이.
나 도발 못 걸어서 큰일 날 뻔했네. 여기, 여기 다 있어.
어, 다행이다. 나이스. 이거 우리 바론 먹고 끝내면 될 듯 합니다.
여기야. 오케이.
아, good. Blue, blue. 어, 싸우는데?
아니, 아니, 안 싸워, 안 싸워, 안 싸워. 그냥 좀 찔러봤어.
오케이, 오케이. 그냥 한번 해본 거.
궁이라도 빠지나 해서.
<laughs> 오, 비트 왔다.
왔거든? 왔거든, 트리?
어, 뭐야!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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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빠져, 위로 빠져.
있어, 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, 나 궁 볼게. 나 간다, 간다, 간다. 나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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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수면 걸림.
아이고, 아이고,
레드 굿.
가자.
어. 안 돼! 아, 이거 큰일 났네.
아, 뭐야, 이거!
안 돼?
나이스.
어머머머, 어머머머, 어머머머,
이거 하면 돼, 하면 돼, 하면 돼.
다이브를 막해, 막해.
어머머머머머머. 이거, 이거 때리자, 이거 때리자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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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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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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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.
음.
네.
나 한 번 빼면 돼.
오케이.
아이고, 까비.
넥서스만 쳐, 넥서스만. 아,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오케이, 끝.
아, 수고 많으셨습니다.
수고.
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수고, 수고, 수고.
강소연 선수
아, 안녕하세요.
아주 그냥 이를 악무셨어요.
<laughs> 이를 악물어요. 이번에 이를 악물어?
네?
아니.
아주 그냥 예.
아니, 뭐 팀장으로서 뭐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.
경기 일 세트 차이가 좀 많이 났잖아요. 이 세트 때 솔직히 헤카림 고민해볼 법했는데 좀 그때 어떤 이야기들이 오갔나요?
나 뭐 할까 뭐 할까 이랬는데 그 저기 옥자씨가 아 그래도 전반 버스 탔으면 팀장으로서 뭐 좀 보여주세요 해가지고 헤카림 꺼냈습니다.
네네. 어.
뭐 탑이 시키는 대로 해야죠. 백정이 뭐.
편안한 경기 오늘 굉장히 좀 잘 봤어요. 탑의 마음을 이해하는 정글러.
예, 맞아요.
네. 강백대전 사랑해주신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.
응원해주신 저기 시청자분들에게 그 감사 인사드리고요. 롤 시작한 롤린이한테 저기 험한 말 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